안녕하세요, 김명섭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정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연호입니다.
자, 오늘도 운동 루틴에 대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등운동, 등운동에 대해서 루틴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운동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운동이 쉬운 것 같으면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렵다는 거는 내가 어, 그 부위를 해야 되는데, 광배근, 저 등이라 그러면 주로 광배근인데, 광배근을 많이 써야 되는데, 광배근을 잘 못 쓰고 주로 팔을 많이 써버리거나 그러면 승모근을 많이 써버리게 됩니다. 물론 승모근도 이제 등에 이제 속하지만은 그래도 광배근 운동을 하는데, 특히 저는 등 운동, 광배근 운동 할 때는 lat pulldown이라든지, 물론 풀업도 굉장히 좋지만 풀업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자기가 경험이 있고 이래 해야 그 풀업이 제대로 되지, 자칫 잘못하면 어깨를 잘 다칩니다. 그래서 풀업보다는 제가 lat pulldown을 많이 시키고, 그 다음에 rowing 동작을 제가 좀 많이 시킵니다. 뭐 시티드 로우라든지 케이블 로우라든지 그런 식으로 많이 시키는데, 그래 bent over barbell row 같은 경우에도 오늘은 빼겠습니다. Bent over barbell row도 어느 정도 자기가 할 줄 알아야 제대로 자극을 느끼지, 흉내만 낸다 그래가지고 절대 몸이 좋아지진 않습니다. 그래 누가 어떤 선수가 그걸 하니까 몸이 좋아진다 이래가지고 자꾸 흉내만 내 그걸 따라하는데, 내가 자극을 못 느끼면은 그거는 하등이 소용이 없는 겁니다. 굳이 어려운 동작을 하려고 그러시지 말고 자극이 잘 오는 거, 오늘은 케이블로 주로 제가 로우 동작을 좀 많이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걸로 구성을 해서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우리 lat pulldown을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Lat pulldown 같은 경우에는 등에 주로 거의 광배근 있죠. 전체적으로 승모근도 자극도 많이 오고 등 전체적으로 자극을 많이 느끼게 할 수 있는데, 먼저 우리 시범자 한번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준비 시작. 하나, 그렇지. 둘, 셋, 잘합니다. 넷, 다섯. 지금 우리 최정훈 선수 같은 경우는 이 광배근하고 승모근을 잘 늘리고 있습니다. 그 이 광배근이 밑에 여기가 잘 늘어나야 됩니다. 그 당길 때보다도 늘어날 때가 중요합니다. 그렇지.
열둘, 열셋, 열넷,
그렇지. 여기서 지금 우리 최정훈 선수 같은 경우는 팔의 힘도 좀 많이 들어갔지만은 그래도 광배근을 제대로 잘 쓰고 있었습니다. 다음 우리 이현우 선수.
네.
요 두 사람이 하는 건 방법이 조금 차이가 납니다. 시작. 하나, 둘. 우리 이현우 선수도 지금 잘 늘어날 겁니다. 그렇지. 여기도 쭉 늘어나기. 그렇지. 그렇지. 이현우 선수 같은 경우는 팔 힘보다는 이 팔꿈치로 광배근 힘으로 많이 썼습니다. 그렇지. 와, 지금 잘합니다. 우리 최정훈 선수는 이현우 선수 시범 보이는데 등 근육 보고 뭐 감탄사 한번 날리고 카운터를 하지 않습니다.
카운터를 안 해주시죠,
죄송해요. 계속 깜빡하네.
오케이, 됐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두 사람이 하는데 방법은 조금씩은 틀렸지만 두 사람 다 하는 게 맞았습니다. 이게 어떤 운동이 무조건 이 한 가지 방법이 옳은 건 아니고 내가 그 근육을 제대로 움직이고 그 근육을 제대로 수축만 시킬 줄 알면 그 정확하게 되는 겁니다. 그 운동을 하실 때는 항상 자극 위주로 하시고, 그 등을 하실 때는 내가 등 근육이 돼야 되지 팔 근육이 되면 안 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광배근은 항상 여기 팔에 붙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나가는 관절이 어깨 관절만 잘 쓰면 됩니다. 그럼 당길 때 항상 이 팔꿈치를 누르듯이 그대로 누르듯이 손은 말 그대로 이 고리 이 역할만 하면 됩니다. 이 팔을 걸쳐놓고 팔꿈치를 당기시면 됩니다. 자,
아홉, 열, 열하나,
보통 여성분들은 이게 자극을 잘 못 느끼는데 왜냐하면 자꾸 내가 팔을 손의 힘으로 많이 써서 그렇습니다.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그럼 우리 이현호, 이, 이현호 선수 같은 경우에는 보면 힙이 살짝 살짝 일어납니다. 여기서 팔이 펴졌죠? 그 다음 더 늘려보세요. 쭉 늘리면 힙이 저절로 살짝 살짝 들립니다.
열여덟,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몸을 이용하는 거 이 방법대로 한번 해보세요.
열아홉,
그러면 자극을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스물,
오케이, 됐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어느 정도 등 전체를 펌핑을 시켜놓고 그 다음에 이제 rowing 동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케이블 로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할 때 내가 언더 그립으로 잡고 이 팔꿈치를 하는데 책상 서랍 여는 느낌으로 몸이 갔다가 책상 서랍 여는 느낌으로 그대로 팔꿈치를 손은 그냥 걸쳐만 놓고 책상 서랍 여는 느낌으로 쭉 당기면은 여기 광배근 이쪽에 자극을 잘 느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승모근도 자극이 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그렇지.
하나,
쭉 당겨. 그렇지.
둘,
이러면 등의 자극을 잘 느낄 수 있습니다.
셋,
이 운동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 쉬우면서도 자극은 제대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넷,
쭉 놓고, 그렇지.
다섯,
여기서도 이 견갑골이 싹 빠지면서 그 다음 쫙 당기고, 그렇지.
여섯, 일곱,
그렇죠. 이 팔꿈치가 최대한 내 몸 뒤로 오면 됩니다.
여덟,
그러면 여기가 수축이 잘 됩니다.
아홉, 열.
보통 여기 언더 그립을 하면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자극 잘 옵니다. 이 광배근은 여기서 보면은 고립이 잘 되고 굉장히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약간 가볍게 해가지고 팔꿈치를 이래서 당겨보세요. 그러면 lat pulldown이나 이런 데서 잘 못 느끼던 자극을 여기서는 쉽게 쉽게 내 몸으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여성분들이라 그래가지고 남성분들은 또 이게 안 하느냐 아닙니다. 남자분들도 무게를 무겁게 해보세요. 그러면 굉장히 자극을 잘 느낄 수 있어요. 자, 시작. 앞으로 쏙 갔다가 쏙 당겨. 하나, 팔꿈치 뒤로 더 와야지. 쭉, 더 당겨, 더 당겨. 확실하게 당겨버려야 수축이 되지. 그렇지. 팔꿈치 옆으로 살짝 벌려. 몸에서 싹 벌리면서. 그렇지.
여섯, 일곱,
그렇지. 자, 이정훈 선수도 보면 굉장히 지금 자극이 잘 오고 있습니다. 그렇지. 느낌 어때?
좋습니다.
열하나,
그렇지.
근데 힘을 쓸 때 여기 위에 힘을 쓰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뒤어깨하고 승모근 중부섬유애가 많이 와버립니다. 힘은 항상 팔꿈치로, 이 팔꿈치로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 이 동작은 그렇게 어렵지 않으면서 자극은 제대로 잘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 주의할 사항은 절대 힘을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위에 승모근이 힘 써버리면은 뒤어깨하고 승모근 중부섬유가 많이 와버립니다. 그래 팔꿈치를 뒤로 보낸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광배근의 자극이 제대로 옵니다. 자, 마지막 한 번씩. 자, 아마 초보자분들이나 우리 중급자분들 있죠. 이 운동을 하면 등에서 자극을 제일 빨리 잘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시작. 하나,
하나, 둘, 셋,
그렇지. 항상 허리가 펴져 있어야 됩니다.
넷, 다섯,
그렇지.
여섯, 일곱.
자, 이정훈 선수는 한 두 장 더 꽂아보세요.
선생님, 저 최정훈입니다.
어. <laughs> 저 근데 항상 내 조카가 이게 이정훈이라 가지고 미안.
아, 괜찮습니다.
자, 준비 시작. 팔꿈치를 옆으로 싹 벌리면서 하나, 셋.
둘,
너무 이렇게 붙이지 말고 살짝 떼우면서.
넷,
그렇지. 아주 잘합니다. 딱 책상 서랍 열듯이 당기면 됩니다.
일곱, 여덟.
최정훈 선수 같은 경우는 승모근은 많이 잘 발달됐는데 요 밑에 광배근이 조금 아쉬운데 요런 운동하면 광배근이 제대로 보강을 할 수가 있어. 그리고 광배근은 무조건 풀업 이런 것만 생각하면 안 돼.
알겠습니다.
이런 거 쉬우면서도 자세가 잘 나오고 자극이 제대로 온단 말이야. 항상 이런 걸 느끼면 돼.
확실히 딱 포인트 짚어주신 것 같아요. 제가 이 운동 잘 안 하거든요.
응. 응.
케이블 로우를 안 하고 그냥 T-bar row나 lat pulldown 이런 것만 해요.
그렇지. 그 T-bar row는 승모근 중부섬유 키우는데 굉장히 좋아. 그래 네가 승모근 이쪽으로가 많이 발달됐어 지금.
네. 네.
음. 앞으로는 이제 광배근 쪽에 발달을 시켜야 돼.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제 이렇게 케이블 로우 했는데, 자, 세 번째로 다시 각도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거를. 자, 케이블 이걸로 있죠. 내가 다양하게 할 수 있습니다. 높게 하고 중간 밑에도 할 수 있고, 지금은 높이 해서 또 사선으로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이 사선으로 해도 또 광배근 여기 밑에가 됩니다. 위에 올리다 그러면 위에가 되는 게 아니고 밑에 광배근 쪽으로가 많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렇게 언더 그립으로 해도 되고, 또 over grip으로 이렇게 해도 되고, 자세는 다 똑같습니다. 자, 오늘 요 세 번째 이제 운동입니다.
자, 이거는 발을 여기 받치시지 말고 뒤로 가버리세요. 그렇지. 다리를 옆으로 싹 벌려가지고 아랫배를 내밀고 허리 펴고. 그렇지. 준비 시작. 당기고 슬쩍 일어나고.
하나, 둘,
그렇지. 이때도 광배가 있죠.
셋,
이 견갑골이 싹 빠지면서 완전히 늘어나면 힙이 살짝살짝 들립니다.
다섯, 여섯,
몸이 오면서 팔꿈치로. 그렇지. 이때는 이 무게를 몸으로 같이 당기는 겁니다.
일곱,
팔꿈치하고. 그렇지.
여덟,
아주 잘합니다. 상체 세우지 말고 엎드린 채로 그대로. 그대로 더 엎드려.
열,
그렇지. 이렇게. 한번 엎드려 있으면 그대로 허리는 세우지 마세요.
열하나, 열둘,
그렇지. 그렇지. 너 엎드리. 왜 엎드리냐 하면은 얘가 지금 사선이야. 내 몸도 같이 사선 만들어주는 거야. 그래 엎드려 버리면 돼. 시작. 하나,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이 부위가 또 광배근이 굉장히 잘 움직입니다. 이거. 느낌이 여기 오나 여기 오나.
밑으로 딱.
그렇지. 여기 오지.
예.
그 너는 이런 운동을 많이 해야 돼.
아.
그렇지.
열, 하나,
그렇지. 우리, 우리 최정훈 선수 같은 경우는 승모근이 많이 발달됐는데, 물론 등이 윗등은 좋지만은 밑에 광배근이 또 받침이 돼야 내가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그래 내 몸을 발달시킬 때는 잘 되는 것만 하시지 말고 골고루 발달시키기 항상 밸런스를 맞춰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훌륭하고 아주 아름다운 몸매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 세 종목을 한 사, 오 세트씩 하면은 한 십, 한 이 세트 정도, 십, 한 오 세트 정도 되는데 이 정도면 하면 등 전체가 펌핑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네 번째로 데드리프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네 번째 데드리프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드리프트.
네.
데드리프트는 가장 중요한 게 항상 바벨이 내 몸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내려갈 때나 올라갈 때나 바벨이 항상 수직으로 움직여야 되고 내 몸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자, 한번 해보세요. Romanian 데드리프트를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컨벤셔널 데드리프트 잘하는 사람 또 컨벤셔널로 해도 됩니다. 자, 여기서 무게 하나, 둘. 자, 준비. 자, 더 광배 딱 잡고. 그렇지. 하나, 둘. 더 내려가고, 그렇지. 하나, 또. 그렇지. 둘. 좋아. 셋. 절대 데드리프트 할 때 바로 팍 내려가면 안 됩니다. 내려갈 때 브레이크 잡듯이 내가 척추 기립근, 대둔근, 햄스트링, 종아리 이걸로 이 무게가 내려갈 때 브레이크 잡는 느낌으로 천천히 내려갔다가 촥 올라오는 겁니다. 오케이. 자, 여기서 살짝 돌리고 line up 잡고. 그렇지. 광배를 탁 잡고 계속 그렇게 힘들어. 쑥. 그렇지. 셋. 우리 최정훈 선수 또 감탄을 하면서 횟수를 까먹었습니다.
아,
다섯.
다섯,
좋아. 그렇지. 항상 바벨이 내 몸에 스쳐야 됩니다.
여섯,
계속 붙어 있어야 돼. 그렇지.
일곱,
두 개 더.
물론 데드리프트를 하면은 주 운동은 척추 기립근이지만은 내가 라인업 쓰듯이 이렇게 하면 전체적으로 등에 긴장감이 옵니다. 아까 우리가 lat pulldown하고 케이블 로우하고 이렇게 세 가지 했을 때 전체적으로 지금 펌핑된 상태에서 이걸 하면 여기 전체적으로 다 긴장감이 잘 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여기 최정훈 선수 보면은 광배근 이렇게 뽑아가 있습니다. 이렇게 라인업 하듯이 딱 이렇게 주고 계속 이 상태로 내려갈 때나 올라올 때는 항상 이 상태에서 전체적으로 다 먹습니다. 시작. 그렇지. 하나, 둘, 쭉. 이렇게 하면 여기 광배근도 긴장이 굉장히 잘 됩니다. 또.
둘,
그렇지. 제가 또 데드리프트 할 때 광배근 긴장이 잘 된다 그래가지고 또 데드리프트가 광배근 운동 아닌데 척추 기립근 운동인데 그럼 이렇게 댓글 다시지 말고 전체적으로 다 긴장감을 주는 겁니다. 물론 척추 기립근하고 대둔근하고 햄스트링 이쪽으로 데드리프트가 운동이지만 이렇게 하면은 광배근 이쪽에도 굉장히 자극이 잘 옵니다.
아홉,
오케이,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등의 마지막 운동인 시티드 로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체육관에는 지금 시티드 로우 기계가 없어가지고 이 케이블로 우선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자, 자, 발을 여기 받치시고 또 허리 싹 펴고 항상 여기 허리를 펴주십니다. 시작. 하나, 또 쭉 나가고 둘.
둘,
잘합니다.
셋,
항상 팔꿈치로, 이 팔꿈치가 최대한 내 몸통보다 뒤로 오게.
넷,
그렇지.
다섯, 여섯,
잘합니다.
일곱,
하나. 자, 정우인이 지금 이렇게 늘리면 광배가 안 되고 이 승모근이 돼버려.
어,
여기서 아랫배를 내밀고 이 상태에서 허리 그대로 엎드려. 턱을 들고 그대로. 그렇지. 이걸 뽑아줘야 돼.
아,
견갑골을 움직여야 돼. 당길 때도 팔꿈치 살짝 들고 그대로 수평으로 그대로 당겨.
여섯,
뒤집지 마. 몸 뒤집지 마. 더 엎드려. 여기서 더 쭉 엎드려. 그래야 이게 빠져. 그 다음에 몸이 오면서 하나, 둘, 쭉 팔꿈치 더 들어.
아,
쭉 몸으로 당겨. 몸이 오면서. 그렇지. 그렇지. 턱을 들고. 그렇지. 명치 들고 쭉 나가. 그렇지. 이 견갑골이 싹 움직여야 돼. 그 여기를 늘리면 안 돼. 견갑골 뽑을 때 라운드 이렇게 치우면 안 돼. 그럼 광배근은 수축을 빼버리고 승모근이 돼버린 거야.
네.
그래서 항상 명치 들고 허리 편 채로 그대로 이렇게 엎드려줘야 광배근이 딱 움직이는 거야.
지금 이, 그럼 지금 이 동작은 맞나요? 이렇게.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수평으로 당겨버려.
아, 이렇게?
그렇지. 그 지그시 당겨봐. 약간 더 위로, 배꼽 위로. 그렇지. 그러니까 쭉 느껴봐. 그렇지. 더 싹 엎드려도 돼. 어. 그렇지. 그래 몸으로 갖고 가는 거야. 그렇지. 몸하고 팔꿈치 동시에. 그렇지. 팔꿈치 살짝만 더 들어. 그렇지.
오케이, 됐어.
와.
처음에 내가 하던 거는 하면은 승모근 중부 이쪽으로만 대버리는 거야.
어, 맞아요.
그리고 견갑을 뽑을 때 절대 이렇게 뽑으면 안 돼. 내가 anatomy 자세가 무너지면은 무조건 주동근이 힘을 빼버려. 주동근은 자극이 안 오고 그 주변 근육이 와버려. 어. 항상 명치 들고 anatomy 자세 그대로 왔다 갔다 해야 돼. 자, 오늘 우리 두 시범자하고 등운동 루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등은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돌면은 내가 등을 어느 정도 두툼하고 또 넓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질문 있습니까?
여태 되게 다른 방식으로 운동을 해서 왠- 왠지 제가 광배가 안 커지는 느낌이 들고, 선생님 말씀대로 여기 예, 승모근 이쪽이 좀 발달하는 게 저는 실은 좀 거기에 심취해 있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오늘 또 이렇게 좋은 운동 방법 배워가서 너무 감사합니다.
승모근. 우리 또 이현호 선수도 아주 시범을 잘 보이셨습니다.
어, 진짜 너무 잘하셔서 진짜로
음. 자, 오늘은 우리 두 시범자하고 등운동에 대해서 했는데, 다음 시간에 또 하체하고 어깨하고 또 이런 다른 부위들도 한번 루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